안녕하세요. 토픽투게더입니다. 우리 집을 배워요. 우리 집, 집, 집. 오순도순 우리 집. 반질반질 창문. 푹신푹신 침대. 털썩털썩 의자. 윙윙 청소기. 네모 반듯 냉장고. 따르릉 전화기. 착착 옷걸이. 제깍제깍 벽시계. 휘잉휘잉 선풍기. 우리 집, 우리 집, 집, 집. 우리 집, 우리 집. 창문, 창문. 침대, 침대. 의자, 의자. 청소기, 청소기. 냉장고, 냉장고. 전화기, 전화기. 옷걸이, 옷걸이. 벽시계, 벽시계. 선풍기, 선풍기. 우리 집, 우리 집. 창문, 침대, 의자. 청소기, 냉장고, 전화기, 옷걸이, 벽시계, 선풍기.